오늘은 CES 2025에서 엔비디아 젠슨 황 CEO가 던진 한마디가 양자 컴퓨터 시장에 미친 파급력과 그 이면에 숨겨진 의도를 분석해보겠습니다. AI 칩셋과 양자 컴퓨터의 경쟁 구도를 중심으로 이 사건을 해석해보겠습니다. 지난 7일 CES 2025의 글로벌 기자간담회에서 젠슨 황 CEO는 양자 컴퓨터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양자 컴퓨터 기업과 협업하고 있지만 유용한 수준의 제품이 나오기까지 20에서 30년이 걸릴 수 있다. 초기 단계의 제품은 15년 뒤에야 볼 수 있을 것이다. 이 발언이 나온 직후 양자 컴퓨터 선도 기업 아이온큐의 주가는 하루 만에 39% 폭락했습니다. 이로 인해 아이온큐 주가를 3배로 추종하던 영국 자산운용사 레버리지 쉐어즈의 상장지수 상품은 순자산 가치가 마이너스로 전환되며 청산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특히 국내에서도 코세프 미국 양자 컴퓨팅 ETF를 비롯해 양자 컴퓨터 관련 종목들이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 사건의 본질은 AI 칩셋과 양자 컴퓨터 간의 경쟁 구도입니다. AI 칩셋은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현재 시장에서 막대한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GPU는 AI 학습과 추론을 위한 필수적인 기술로 자리 잡았죠. 반면 양자 컴퓨터는 특정 문제에서 기존 컴퓨터를 압도할 가능성을 가진 차세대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암호 해독, 최적화, 신소재 개발 같은 분야에서 양자 컴퓨터가 가진 잠재력은 AI 칩셋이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를 보완하거나 대체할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젠슨 황 CEO의 발언은 이런 경쟁 구도 속에서 엔비디아의 시장 우위를 강조하고 양자 컴퓨터의 상용화 가능성을 제한적으로 해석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젠슨 황 CEO의 발언이 단순한 기술적 전망이 아닌 의도된 시장 저격이라고 볼 수 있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시장 신뢰를 약화시켰습니다. 젠슨 황은 양자 컴퓨터 기술의 상용화 시점을 20에서 30년 이후로 미루며 양자 컴퓨터 기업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크게 꺾었습니다. 이는 현재의 기술적 성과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 가치를 시장에서 재평가하게 만드는 효과를 낳았습니다. 둘째, 엔비디아의 기술 우위를 강조했습니다. CES와 같은 글로벌 행사에서 현재 시장에서 실질적인 기술적 혁신은 엔비디아와 같은 AI 칩셋 기업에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한 것입니다. 양자 컴퓨터가 주도권을 확보하기엔 아직 멀었다는 것을 강조했죠. 셋째, 양자 컴퓨터의 잠재적 경쟁자를 견제했습니다. 아이온큐는 양자 컴퓨터 상용화의 선두주자로 꼽히며 AI 칩셋 시장을 잠재적으로 위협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젠슨 황의 발언은 이러한 경쟁자를 견제하려는 전략적 발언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 발언의 여파는 국내와 글로벌 시장에 그대로 전달되었습니다. 코세프 미국 양자 컴퓨팅 ETF는 상장 이후 최저가를 기록했고 관련 주식들도 일제히 두 자릿수 하락률을 보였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양자 컴퓨터에 대한 기대를 조정하고 있다는 신호로 읽힙니다. 하지만 이 발언이 주는 메시지는 단순한 비관론이 아닙니다. 젠슨 황은 여전히 엔비디아가 양자 컴퓨터 기술을 연구하고 있으며 협업을 이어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양자 컴퓨터가 AI와 결합할 가능성을 열어두는 동시에 현재로서는 엔비디아의 기술이 시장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자신감을 드러낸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젠슨 황의 발언은 단순히 기술적 전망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AI 칩셋과 양자 컴퓨터의 경쟁 구도에서 엔비디아가 가진 우위를 시장에 각인시키는 전략적 한 수였습니다. 양자 컴퓨터와 AI 칩셋은 대체 관계라기보다는 보완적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두 기술 간의 주도권 싸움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